안 보이다가 으악 큰일났다 브레이크 꽉 잡고 있다가 쿵 펑 터덩 하지 않습니까? 이미 늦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그냥. 네, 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와이프 옆에 제가 조수석에 타고 한번 산길을 내려오다가 놀래보세요. 지금 와이프가 옆에 없는데 까는 건 아니고 방지턱을 넘어가는데 완전히 막 방지턱을 부사할 볼 정도로 그렇게 둔탁하게 넘어가더라고. 야, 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했는데 이게 그렇게 질이 들어 놓으니까 잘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한번 여러분들께 그 어떻게 스무스하게 넘어가는지, 그리고 왜 둔탁하게 그렇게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오르막일 때는 너무 속력을 안 주기도 됩니다. 자, 영상을 제가 설명하는 거니까 엔진 브레이크를 안 잡고 그냥 D를 넣고 내려가겠습니다. 먼저 잘못된 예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잡고 여기서 이제 브레이크를 놔요. 방지턱은 이미 넘어가고 나서 많은분들이 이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옆에 타보면 답 나옵니다. 이렇게 넘어가고 나서 브레이크를 뗍니다. 엄청나게 둔탁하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제가 잘된 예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내리막에서는 안전을 위해서 방지턱이 많이 있습니다. 조금 줄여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방지턱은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고 올라가기 전에 발을 떼야 돼요. 그래야 이렇게 스무스하게 넘어갑니다. 다시. 맞죠? 아까보다는 훨씬 스무스하지 않습니까? 부드럽게. 아까는 엄청 둔탁했어요. 방지턱을 막 부사불라 하는 정도로 찍어 가지고 <laughs> 넘어가 버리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속력이 조금 붙었을 때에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다시 잘된 예입니다. 브레이크 꾹 여기서 놓고 넘어가는 거예요. 내려오고 나서 다시 엑셀, 스로틀을 밟아야 됩니다. 엑셀을 여기서 꾹 떼고 다시 웅 밟고. 자, 왜 이렇게 넘어가야 되냐면, 자동차는 뭐 자동차든 무엇이든 가속력으로 무게중심은 평소에는 보통 뒤쪽으로 쏠려 있습니다. 그렇지만 브레이크를 잡으면 무게중심은 당연히 앞으로 쏠리죠. 앞으로 쏠린 상태에서 앞에 데미지를 받으면 당연히 둔탁하죠. 매끄러운 이런 도로에서도 앞에 힘을 많이 받고 있는데 거기서 한 번 더 때려본다 이 말이죠. 한두 번 해서 하체 부품에 뭐 데미지가 가겠냐, 댐퍼라든지 스프링에. 문짝도 똑같습니다. 조수석에서 뭐 모르고 그냥 쾅쾅 닫는 사람들이 있어요. 한두 번 해서 그게 뭐 고장이 나고 그렇겠습니까? 이게 시간이 지나면 잡소리가 엄청 심하게 찌그덕찌그덕 거립니다.
진짜입니다. 이거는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그래서 이 서스펜션이라든지 밑에 lower arm이라든지 조인트 샤프트 이런데 뭐 무리를 안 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방지턱을 넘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넘어가야 스무스하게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무게 하중은 예, 제동을 뗐을 때 다시 뒤로 이동하게 된다. 그러면 앞에 당연히 데미지가 덜 받겠죠. 쑥 들리니까. 그렇죠. 그리고 한 번씩 가다가 방지턱이 시커먼 방지턱이 있다 아닙니까? 페인트가 뭐 다 벗겨져 가지고 그런 방지턱에서는 안 보이다가 으악 큰일났다 브레이크 꽉 잡고 있다가 쿵 펑 펑 터덩 하지 않습니까? 이미 늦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는 그냥 조금 더 밟고 그냥 지나가 버리세요. 평소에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만 당연히 요철이 있고 방지턱이 있을 때는 서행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제대로 된 방지턱이 아니라면 놀래서 그냥 하지 마시고 그냥 더 밟고 넘어가 버리십시오. 이렇게 오히려 더 많이 안 덜컹거릴 수도 있습니다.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자면
자, 다시 밟고 넘어가서 놔버리십시오. 넘어가서 놔버리십시오. 앞바퀴를 넘어가서 뒷바퀴 넘어오기 전에 엑셀을 놔버리십시오. 밟으면 무게 하중이 뒤로 가기 때문에 앞이 들리기 때문에 소프트해졌다가 계속 밟고 있으면 뒤에서 눌러버린다고.
이렇게 말입니다. 뒤를 꾹 누르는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러니까 확 밟았다가 앞바퀴 넘어가자마자 바로 발 떼버리십시오. 그러면 오히려 놀래서 꽉 잡아서 우당탕탕 하는 것보다는 안전하다. 아시겠지요, 여러분들? 처음에 어, 이게 계속 익숙된 사람들은 이게 버릇이 돼서 발이 잘 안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계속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급하게 놀래서 할 때 그냥 밟아보고 놔보라는 것도 이렇게 밟아보고 놨는 것도 넘어가자마자 엑셀을 바로 떼버리면 되니까 아주 쉽습니다.
풀악셀을 밟으라 소리가 아닙니다. 살짝만 앞만 들어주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